국내 밀양 여행명소 top5. 3대 신비가 숨어있는 밀양 여행명소 top5 소개드려요. 1. 트윈 터널. 옛 경부선의 폐선 터널을 새롭게 재단장한 곳으로 1km에 달하는 터널 속에 펼쳐지는 1억 개의 빛과의 여행이 될 거예요. 두 구간에 다채로운 테마들로 가득 채워져 있답니다. 2. 밀양아리랑 우주천문대. 국내 유일의 외계 행성과 외계 생명에 특화된 천문대입니다. 낮에는 태양, 밤에는 행성을 포함한 흥미로운 천체 대상들을 볼 수 있답니다. 3. 얼음골 케이블카. 영남 알프스라 불리는 산악지대를 둘러볼 수 있는 케이블카로서 트레킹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고 밀양 시내와 얼음계곡 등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답니다. 4. 밀양 숲속마을. 휴양마을로 물놀이 체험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워크숍과 가족 단위의 휴양도 즐길 수 있는 곳. 농산물 수확, 두부 만들기, 도자기, 전통음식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만나보세요. 5. 버그밀 곤충체험관. 곤충체험관답게 곤충을 관찰하고 표본 체험까지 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. 게다가 식용곤충 요리 체험, 사과 따기 체험, 만들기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어요. 가족, 친구, 연인과 함께 멋진 여행 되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